안녕하십니까, gunyoungtv입니다. 오늘은 지리산에 왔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는 노고단 그리고 반야봉입니다. 오늘 산행 코스를 간단히 소개합니다. 노고단을 돌아보고 반야봉까지 다녀오는 코스입니다. 성삼재 휴게소에서 노고단까지는 1시간 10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노고단에서 내려와 노고단 고개에서 반야봉 쪽으로 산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40분 정도 이동하면 돼지령이 나옵니다. 돼지령에서 30분 정도 이동하면 피아골 삼거리가 나옵니다. 피아골 삼거리에서 20분 정도 이동하면 임걸령이 나옵니다. 임걸령에서 노루목까지는 30분 정도 소요됩니다. 노고단 고개에서 반야봉 정상까지는 5.5km입니다. 성삼재 휴게소에 출발하여 4시간 만에 반야봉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반야봉 정상을 돌아보고 성삼재 휴게소까지 원점 복귀하였습니다. 등산 소요시간은 휴식시간 포함 10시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산행 거리는 19km, 산행 시간은 8시간, 이동 고도는 1310m, 이동 속도는 2.4km로 다녀왔습니다. 그럼 같이 돌아보실까요?
해가 안 떴어.
철쭉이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철쭉이.
되게 일찍 그거 한 애들은 적고
얘가 뭔 꽃이야?
나팔꽃.
<laughs> 나 바꿔. <laughs>
어, 저기는 인제에서 막 몽우리 쳤잖아.
그리고 공기가 막 싱그럽다.
당신 좋겠다. 심호흡 많이 해. 많이 해.
반야봉이 어디야?
반야봉 생각하지 말고 노고단만 생각해. 이쁘다. 반야봉은 저 내려가서 그때서부터 생각하고 여기는 노고단만 생각해. 어머, 뜰라나?
예, 얼룩달룩, 얼룩달룩하네.
예쁘잖아. 이렇게 잘
색깔이 좀 빨간 것도 있었으면 좋겠다.
아니, 나는 맨날 빨간 거만 보다가 내게 남기고 이제 잊으라는 그 한마디로
그래? 이거 빨간 거 어느 응.
나와 상관없는 다른 꿈을 꾸고 이별은 겨울비처럼 두 눈을 적시고 지울 수 없는 상처만 내게 남기고 이제 떠난다는 그 한마디로 나와 상관없는 행복을 꿈꾸는 너.
와, 해가 빨갛네. 그지?
기도해볼게 내가 잊혀지기를, 슬픈 사랑이 다시 내게 오지 않기를.
저기가, <laughs> 금방이네?
세월 가는 대로 그대로 무뎌진 가슴만 남아있기를.
저번에 돌아와서 그렇지.
왜 행복한 순간도 사랑의 고백도 날 설레게 한 그 향기도 왜 머물 순 없는지 떠나야 하는지 무너져야만 하는지.
와, 저기 봐. 운해 바다다, 운해 바다. 운해 바다네. 이런 것도 처음 보지? 아니, 많이 봤어? 저기 봐봐. 와, 저기 쫙
사랑은 봄비처럼 내 마음 적시고 지울 수 없는 추억을 내게 남기고 잊으라는 그 한마디로 나와 상관없는
운해 바다야.
노고단에 왔습니다.
다른 꿈을 꾸고 이별은 겨울비처럼 두 눈을 적시고 지울 수 없는 상처만 내게 남기고 떠난다는 그 한마디로 나와 상관없는 행복을 꿈꾸는 너.
이곳 높이는 1507m입니다.
아, 노고단 대피소, 노고단 고개, 전부 다 보이네.
아름답다, 야. 어?
너 살고 싶어?
이쁘지 않아?
내가 여기 살고 싶어?
지리산 노고단에서 보는 아침 풍경도 참 아름답습니다.
추워?
아니.
찐 난리구만.
원래 그리고 반야봉 갔다 오면 9시에 간식 먹고 12시. 우리가 천천히 가야지. 나팔꽃 보면서 천천히 가야지. 저 아줌마들이 사진 찍고 올라간다고. 빨리 가면 대기하고 기다려야 돼. 잘 왔네. 내가 그때 철쭉 필 때 다시 오자고 했더니 기억하고 다시 왔네. <laughs> 그래. 아, 여기도 이쁘네.
와, 진달래 여기가, 진달래네. <laughs> 철쭉이 여기가 이쁘구만.
철쭉. 한 쌍이네, 한 쌍.
노고단 고개에서 반야봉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내가 패스하고 왔는데. 아, 그래도 저번에 왔을 때보다 11월 달에 왔을 때보다 덜 추웠어.
응. 그래?
응.
아, 지금 한여름이니까
한여름까지는 아니야, 자기야. 아침 저녁에는 추워. 근데 내가 옷을 지금 3개를 입어서 그렇지, 얇은 거를.
여기 길은 좋네.
지리산은 길이 좋다 그랬어. 근데 이걸 내려온 길을 올라갈 때는 그래도 스틱이 있어서 좀 나아. 그래도 볼거리가 있잖아. 꽃도 있고 숲도 우거지고. 그래서 좀 낫지.
여기서 지금 또 3시간 걸려야 하니까 3시간 걸리면
우리가 쉬었다 가고 하면 더 걸릴 수도 있는 거고.
9시. 지금 6시잖아. 9시겠다.
그러니까 9시
9시에서 한 30분 쉬었다가
내려와야지.
뭔 꽃이야?
나팔꽃!
나팔꽃이야?
내가 이름 붙였어.
나팔꽃이라고?
어. 나간이 좋네.
응?
달래 예쁘네. 모르는 꽃도 있네.
산삼 있다, 산삼.
어?
산삼.
<laughs>
<laughs> 산삼 있다, 산삼.
됐고. 산삼은 있어도 몰라서 못 캐. 아니?
걸으면 늦은 거 힘든 것 같아.
내가 또 빨리 가봐봐. 어? 자기야, 자기야 노래를 부를 거니까. 당신이 앞장서.
철쭉이 많이 폈네.
예쁘네, 분홍철쭉.
철쭉이 이쁘게 폈네.
철쭉도 예쁘고 공기도 맑고.
이쁘네.
마음에 들어?
응, 철쭉이 마음에 드네.
다행이네. 철쭉이라도 마음에 들어서.
새소리도 멋있고,
철쭉이 피고 또 지고 또 피고 또 지고.
떨어져 있고. 여기 터널이네, 터널. 나무 터널.
오늘 너무 날씨가 좋아갖고 그거 못 봤네.
그러니까
구름 사이로 낀 해를. 운해를 못 봤네.
반대쪽에 있었잖아.
아, 그거 말고.
여기가 진짜 터널이다. 철쭉 터널. 그치? 반야봉은 가는 길이 이런 멋이 있네.
그러게 말이야. 해도 뜨고
와, 여기 지금 엄청 폈는데?
만개네, 만개.
완전 환상인데?
만개, 만개. 와,
우와, 이렇게 많이 폈냐?
열심히 찍어. 와, 만개다. 여기는 다, 연분홍.
어, 연분홍 철쭉이야, 다.
예.
꽃이 많이 폈네. 여기 딴 데 철쭉 보러 갈 필요 없네.
올해는 철쭉 원 없이 보내, 뭐.
하늘엔 흰 눈이 내리고 거리에는 오가는 사람들, 무슨 생각에 걸어왔는지 알 수
와, 철쭉이다.
어?
없어요.
철쭉.
달리는 창가에 흐르는 눈꽃처럼 허무한 사랑에 눈을
새소리도 있고.
철쭉이다.
감으면 그대 생각에 가슴이 시려워요.
와, 철쭉 봐라.
아, 속삭이듯 다가와 나를 사랑한다고
맨날 죽순 철쭉만 보다가 엽진 철쭉, 이거는 야생 철쭉이라서 여기는 다 이렇게 연분홍
아, 헤어지며 하는 말 나를 잊으라고.
자기야, 아직까지도 4km 남았어.
거리엔 흰
아,
노고단 고개에서
눈이 쌓이고
가는 거야?
반야봉까지 5.5km.
내 가슴엔 사랑의 슬픔이 피어나지 못할 눈꽃이 되어 빈 가슴을 적시네.
거의 4km 남았어. 노고단 고개가 2.0km야.
2.km, 2km 왔네.
피아골 삼거리가 0.8.
속삭이듯 다가와
피아골로 가야 돼.
피아골 삼거리까지 가야 되네.
나를 사랑한다고.
내가 반야봉으로 가는 게 가야 돼.
그러게. 피아골 삼거리까지
그러니까
헤어지며 하는
가서
그래, 피아골을 우리가 피아골로 바로 갔으면 코스가 더 짧지.
말 나를 잊으라고.
피아골 삼거리로서부터 출발하면은 뭐 좀 짧지.
거리엔 흰 눈이 쌓이고
그래, 내 말이 그 말이야.
내 가슴엔 사랑의 슬픔이 그대 가슴 아래 흩어져 버린
우리는 온 김에 노고단도 한번 고뇌를 보고 이렇게 가자 해서 이렇게 온 거지. 만약에 반야봉만 가면 그렇게 해서 올라가면 짧고,
피아골 삼거리에서
눈꽃이 되었나요?
그 다음에 이제 천왕봉을 간다 하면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이러는 거 아니야?
안 그래. 요즘 반달 사슴이 영웅이어서 하나 갖고 되겠어. 모르지. 사육사들이 먹이를 많이 줬으면 떡 안 먹을 수도 있지. 원래 동물들은 배부르면 안 잡아먹는다며.
새소리도 청명하고
등산하기에 딱 좋은 날씨네. 땀 안 흘리지?
땀 하나도 안 나.
거봐.
근데 이제 날 거야.
<laughs>
좀 이따가 이제 깔딱고개 가면 숨이 턱에 찰 거야. 뭐야?
보통 피아골.
피아골 코스, 피아골 삼거리.
현재가 여기가 피아골 삼거리래.
현재 위치가?
봐봐. 현재 있지, 피아골.
여기가 피아골 삼거리, 여기가?
그러네. 여기가 삼거리인 것 같은데?
피아골 삼거리?
피아골 삼거리에다가 이제 1.7km에 하고 이제 2km 남았네. 2km. 아, 2km 좀 더 되게 남았네.
아, 그래?
여기가 피아골 삼거리네.
노루목까지 1.7km. 자기가 노루목까지 1.7km야.
어디로 가야 돼? 피아골 대피소. 일로 가야 돼?
피아골 대피소로 가야지.
이 어디야?
이리 가면 안 돼. 이리 가야 돼.
이리로 가야 돼?
응. 천왕봉 쪽으로 가야 돼.
아,
연하천 대피소도 일로 가나요?
예?
연하천 대피소도 일로 가나요?
아, 여기는, 거기 모르고 여기요.
응.
저기,
반야봉.
반야봉 가는데.
아, 삼도봉도 이쪽으로 가고요.
모르겠는데. <laughs> 임걸령이라고? 그럼 몇 킬로 나온 거야?
아직 많이, 별로 오지도 않았어.
반야봉에서, 노루목에서 1km네.
심도봉. 그래.
그리고 여기서 노루목까지가 1.3km네.
2.3km.
총 2.4km 나왔네.
얼른 가자.
진짜 어젯밤에 우박이 엄청 오긴 왔나 봐. 그치?
응.
여기 다 저기 눈 쌓인 것 봐.
얘는 아예 피지도 않았어.
그러게.
내가 그만큼 고지대라 그거지, 여기가.
철쭉 아예 피지도 않았네.
그래. 아까 거기보다 여기가 더 고지대다 그거지.
여기가 1500고지인가? 반야봉이 1700고지일 거야, 아마. 마지막 깔딱고개인가 보다, 씨.
여기잖아.
현재 위치에서 반야봉까지는 얼마 남은 거야?
얼마 안 남았지. 0.3km나 이렇게 남아.
1732m다, 야.
그래, 내가 1732라고 할 때,
와, 삼도봉은 1499m고.
그래, 내가 그랬잖아. 뭐 하고 있어?
와, 이렇게 많이 왔네. 노고단이 저거구만. 노고단이 저거고, 저기 성삼 휴게소, 반야봉.
노고단이 그거야?
드디어 반야봉에 왔습니다. 반야봉은 해발 1732m입니다. 블랙야크 100대 명산이기도 합니다.
와,
반야봉은 지리산에서 다섯 번째로 높은 봉우리입니다.
야, 저기서 우리 저기부터 여기까지 걸어온 거야.
뭐 별것도 아니구만.
저기 성산 저기 건물 있잖아. 거기 휴게소.
저기,
응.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걸어온 거라고.
까마귀가 반기고 있네. 깍깍거리면서.
저기가 저기 가운데 노고단 고개.
알아, 저거.
저기 노고단.
어.
그 넘어본 저 송시탑 있잖아.
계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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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어. 여기만 올라온 거잖아.
어.
산이 이쁘네.
저기 그 구름바다다, 구름바다.
좋아?
천왕봉이 저쪽인가 보다.
응. 오늘도 엄청 덥겠다. 지금이 지금이 8시 49분이야.
그렇지.
근데 이렇게 더운데. 이제 반야봉 왔으니 이제 내려가는 일만 남았네.
응. 지금 몇 시야?
49분이라 했잖아.
8시? 그러면 우리가
9시에 도착 예상했는데 10분 빨리 왔네.
응.
지리산 반야봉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이 아름답습니다. 우리는 이곳에서 30분 정도 휴식을 취하고 9시 20분쯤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가?
가.
이제 잘 따라올 자신 있어?
없어.
<laughs> 아니, 내려가는 거잖아.
아까 올라오는 돼지는 줄 알았어.
아니, 그래도 아까 0.2km인가? 그렇게 남았었어. 그러니까 괜찮네. 여기도 바래봉도 반야봉도.
아니야, 뭐.
응.
와, 여기 경치 좋다, 야.
그러니까 경치는 끝내주네.
노고단이 밑에 있다, 야.
그치, 당연히 노고단이 밑에지. 삼도봉?
응.
삼도봉도 저렇게 봉이 있나?
몰라? 안 가봤으니 알 수가 있나.
그건 그렇지. 나도 안 가봤어. 오늘 날씨 너무 좋다.
6월에 눈이라니. 응?
5월
말이면 눈이, 와, 씨. 눈이 이렇게 올 수가 있어?
5 월출산.
반야봉이 벌초사보다, 어?
어, 어, 응, 어.
덜 힘들다고?
걷는,
그런 거 같긴 한데, 거리상 이게 더,
아니, 거리상 이게 더 멀지 모르는데, 험한 정도는, 이거는 깔딱고개라, 이거라 해도 길이 좋잖아, 첫째가.
응,
돌계단도 딱딱 그게 돼 있고, 또 안 되면 이렇게 데크길도 돼 있고, 근데 거기는 길이,
어느 날 너를 만났어. 내 맘이 왜 이리
험하지.
음,
떨려와.
솔직히 여기 깔딱고개라 해도 막 그게 아니잖아.
한 걸음 다가가고
우리 여기서 쉬었나?
쉬었지.
싶어.
여기서부터 0.2km인가 3km인가 그랬지.
이 사랑 시작해도
0.3km?
여기서 쉬었지.
될까?
여기서 0.4km인데 그렇게 힘드냐?
뭘 힘들어.
눈빛이 자꾸 날
아, 씨.
난 단숨에 올라갔구만.
불러 심장이 두근 멈추지
당신 안 보이니 나는 쫓아가려 했는데 숨을 턱에 차지 막, 씨.
난 거기서 정상 가서 쉬고 있었지.
않고 너의 미소에 빠져들어
안녕하세요.
내 맘을 전해도
네.
우박이 많이 와.
될까? 사랑해도 되나요?
피아골 삼거리가 얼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을 것 같은데?
내 맘을 받아줄래요?
아니, 편도 9km, 왕복 18km.
주차장에서부터?
한순간도 너 없이 난
아휴, 힘들다, 힘들어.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살 것 같네.
밤하늘 별이 속삭여
<laughs> 사실 안 힘들어?
응.
너와 나 같이 있다면
와, 지금 몇 킬로 간 거야?
난 아직 땀 한 방울도 안 흘렸어.
아, 힘들어 죽겠구만.
이 세상 끝까지라도
빨아야겠다, 씨.
당연히 빨아야지.
내 사랑 너에게 줄게.
못.
어쩌면 우린 운명일까?
아,
내게 온 너는 선물 같아. 이 순간 멈추지 말아요.
여기가 뭐야?
아까 우리 왔던 데잖아.
우리 사랑
임걸령이라고.
아, 임걸령.
시작해요.
그래.
여기 임걸령이야?
사랑해도
그래.
피아골 삼거리인데?
되나요?
아, 피아카 삼거리도 있고.
내 맘을 받아줄래요?
임걸령. 피아골 삼거리 좀 더 가야 되네. 자기야, 노고단 고개까지 2.8km 남았어.
한순간도 너 없이 난 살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 2.8km.
노고단, 돼지령.
시들 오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뻐, 이뻐요, 봐.
꽃이 너무 예쁘다.
쌀, 이거 하얀 꽃도 예쁘네. 이제 비행장 2개 찍었다.
이제 비행장 2개 찍었지?
응.
이제 가기만 하면 되지?
이제 없어?
어, 어.
비행장 없어? 뭐 있어?
이제 노고단만 가면 돼.
노고단 고개만 남았어?
응. 그나마 길이 좋아서 다행이다.
터널 있어가지고 운치가 있어.
그래. 아이, 내려가는 길이 있으면 올라가는 길이 있고, 올라가는 길이 있으면 내려가는 길이 있고, 그렇지. 인생사 내 맘대로 되는 게 어디 있겠어.
뭔 환상인데?
이쁘지?
드롭지도 없고.
저기가 노고단이잖아. 많이 찍었어.
밤새워 달려온 쓸쓸한 바닷가에서
여기가 노고단이야? 맞다, 노고단이다, 저기가.
추억을 찾아 나는 걸었네.
저기 그 탑 보이잖아, 이렇게 기둥.
어,
저 뒤쪽이.
파도야 너는 알겠지, 지나온
여기도 이뻐.
꽃도 이쁘고.
시간들을, 우리의 사랑, 우리의 이별, 그리고 슬픔까지도.
이제 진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자기야.
새벽 안개 헤치고 도착한 기차에서 네가 왔을까 혹시 내릴까 기다렸어.
37,000보. 7,000보?
너 없이 혼자서 무슨 소원을 빌어야 하나.
먹었다고?
벌써 태양은 나의 얼굴을 비추는데 널 안았던 느낌, 널 만졌던 느낌 아직 그대로 내게 남아있는데 그 누굴 만나던 그 누굴 사랑하던 떠오른 해를 보며 행복하길 빌어본다. 새벽 안개 헤치고 도착한 기차에서 네가 왔을까 혹시 내릴까 기다렸어.
너 없이 혼자서 무슨 소원을 빌어야 하나. 벌써 태양은 나의 얼굴을 비추는데 널 안았던 느낌, 널 만졌던 느낌 아직 그대로 내게 남아있는데 그 누굴 만나던 그 누굴 사랑하던 떠오른 해를 보며 행복하길 빌어본다.